살인적인 폭염이 단순히 불쾌감을 넘어 인간의 노화를 앞당긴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미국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진은 오십육 세 이상 미국 성인 약 사천 명의 혈액 샘플을 분석해서 에피제네틱 시계라 불리는 생물학적 나이를 측정했는데요. 그 결과 삼십이 도 이상에서 일 년에 최대 백사십 일 동안 극심한 더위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같은 더위가 십 일 미만인 지역에 사는 사람들보다 생물학적 노화가 최대 십사 개월 더 빨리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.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러한 노화 속도가 흡연, 과음, 수면 부족 등과 유사한 수준이라는 건데요. 이는 폭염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우리 몸 세포 구조에까지 영향을 주는 심각한 건강 위협 요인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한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저소득층과 흑인 커뮤니티처럼 냉방시설이나 쾌적한 주거 환경에 대한 접근성이 낮은 사회적 약자일수록 이 같은 더위 기반 노화에 더 심각하게 노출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전했습니다. 누리꾼들은 폭염은 이제 단순한 날씨 문제가 아니야. 수명에 연관된 폭염 대처도 빈부격차와 불평등 시대다. 앞으로 계속 더워질 지구, 인류는 과연 어떻게 될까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